국민연금 수령 방법 중 연기연금이 가장 유리하다. 국민연금 수령 방법 중 한 가지인 연기연금. 연금 수령을 최대 오 년까지 연기할 수 있음. 연기 일 년당 칠 점 이 퍼센트씩 연금을 올려줌. 오 년 연기 시 사십이만 원, 오십팔만 원 수령, 육십 년생 십 년 평균 이백만 원, 임금소득자 단순 비교. 임의계속가입 vs 연기연금. 임의계속가입. 연금보험료 의무납입 기한인 육십 세 이후 최대 오 년까지 계속 납입. 연금보험료 납입 기간이 십 년 미만, 연금 수령 나이에 재직하고 있거나 자영업자가 주로 활용. 이천이십 년 육십 세인 국민연금 가입자가 십 년 동안 재직하며 평균 소득이 이백만 원인 경우 이천이십 년까지 연금보험료를 납입하고 이천이십삼 년 육십삼 세부터 사십이만 원 수령. 오 년 동안 임의 계속 가입하여 천팔십만 원, 월 십팔만 원을 추가로 납입하면 이천이십육 년 육십육 세부터 매월 육십이만 원을 수령. 팔십오 세까지 연금을 받는다고 하면 오 년간 임의 계속 가입으로 납입한 연금보험료를 제하더라도 이천이백팔만 원을 추가 수령. 연기연금. 위의 조건과 동일하게 이천이십 년 육십 세인 국민연금 가입자가 십 년 동안 재직하며 평균 소득이 이백만 원인 경우 이천이십 년까지 연금보험료를 납입하고 이천이십삼 년 육십삼 세부터 사십이만 원 수령. 연기연금을 오 년간 신청하면 일 년간 칠 점 이 퍼센트씩 오 년 동안 연금이 더 쌓인 상태에서 받게 됨으로써 이천이십육 년 육십육 세부터 오십팔만 원을 수령. 임의계속가입 vs 연기연금. 결론적으로 위와 같이 단순 비교를 했을 때 임의계속가입은 연기연금보다 연금으로 월 사만 원을 더 받는 셈입니다. 연금보험료를 더 내지 않고 연기연금만을 신청한 사람보다 월 사만 원을 더 받기 위하여 오 년간 십팔만 원의 연금보험료를 납입한 사람이 불리한 것처럼 보입니다. 더군다나 연령이 높은 상태에서 급여를 많이 받지 못하는 경우 연금보험료를 연장하여 납입하는 것은 매우 어렵습니다. 즉, 연금 수령 연령이 되었지만 근로자이든 자영업이든 수입이 있는 상태에서 연금보험료를 더 낼 정도로 수입이 많은 것은 아니지만 연금을 수령하지 않을 정도의 자금 사정이라면 연기연금을 신청하는 것도 매우 좋은 방법일 것입니다. 그러나 월 사만 원이더라도 팔십오 세 이상 장수할 수 있다면 임의계속가입도 나쁜 방법은 아닙니다. 따라서 임의계속가입보다 연기연금이 더 유리하다고 볼 수는 없으며 어느 쪽이든 자신의 사정에 맞게 선택하는 것이 가장 유리한 방법이 될 것입니다. 이상으로 임의계속가입과 연기연금에 대하여 예를 들어 비교해봄으로써 자신에게 유리한 연금 수령 방법 또는 자신에게 알맞은 연금 수령 방법을 선택할 수 있는 기초를 알아보았습니다.
이번 포스팅이 국민연금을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 관심을 가지게 되는 시기가 된 분들에게 요긴하게 쓰이길 바라겠습니다.